아픈 사연 하나 없는 꽃이 어디 있으리요. 그래도 때가 되면 다시 찾아와 운명 같은 만남을 피워냅니다. 내년에도 또 그 후에도 다시 볼 수 있으리란 희망이 이처럼 꽃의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름다운 꽃들의 옛 이야기, 꽃의 전설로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아름다운 꽃의 전설. 단정한 사랑, 조팝나무꽃. 꽃 모양이 좁쌀을 튀긴 것 같다고 이름 붙여진 조팝나무꽃의 전설입니다. 옛날 옛적에 어느 어린 남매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후에도 집을 지키며 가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걱정하는 아랫마을 사람들이 집에 들러서 주는 자그만 도움으로 아이들은 겨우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는 마을에 가뭄이 심하게 들어 농작물을 거둘 수 없게 되었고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먹을 것이 바닥나 자기 식구 살기도 부족한 터에 다른 집 아이까지 돌볼 겨를이 없게 되자 한동안 이곳 남매들을 잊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산에서 나무를 해오던 마을 사람이 아이들이 어쩌고 있나 궁금하여 두 남매 집을 들여다보았더니 둘이 꼭 끌어안고 굶어 죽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아이들을 마을 뒷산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며 다음 생에는 항상 밥이 가득한 곳에 태어나길 함께 빌어주었습니다. 얼마 후 봄이 오자 아이들 무덤가에는 나무가 자라더니 그 나무에서는 하얀 밥이 가득히 달린 듯 하얀 꽃송이가 복슬복슬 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얀 밥을 실컷 먹고 싶었던 아이들의 한이 이렇게 하얀 밥꽃을 피워냈다고, 그리고 꽃 모양이 좁쌀을 튀겨놓은 듯해서 조팝나무라 부른 것이라 합니다. 열매도 뗄나무도 내게 줄 것 하나 없는 특징 없는 조팝나무처럼 두 남매에게 거는 기대도 관심도 덜하듯 꽃이 지더라도 아쉬움이 덜하는 조팝나무. 그런 꽃이 만개할 때쯤 아쉬움 없이 쉬 잊혀진 오래전에 헤어진 친구의 아련한 추억의 회상 같은 은은하고 순수한 향기가 봄을 가득 채우듯이 그들을 향한 나의 애정도 조팝나무처럼 궁금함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